우리 강남 가서 남자 헌팅하고 놀자. 예뻐서 질투하네. 건자님들 여자분들이 번호 물어본 적 있어요? 이러는데.
있죠. 없는 사람 없을걸요? <laughs> 나 뭐 남자로 태어났는데.
그치? 난 일어나면 번호를 안 타. 키가 작아서 그렇지.
<laughs> 일반 애들이랑 이제 홍대 헌팅 같은 거 있었을, 자주 갔을 때.
더라고. 야, 나 헌팅 술집 가봤어?
가봤지. 가가지고.
재밌겠다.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.
그랬어. 가가지고 근데 나는 애들이랑 애들 일반 애들도 나 이쪽인 거 알아가지고 건우야 너가 제일 괜찮으니까 뭔 소리야, 너가 목소리도 괜찮고 너가 괜찮잖아, 와꾸도 괜찮고 이러는데 아 힘들어.
아.
이지랄 가더니 <clears throat> 우리 남자애들 몇 명 있는데 <laughs> 자, 괜찮은데 노실래요? 저희가 쏠게요 이러고.
아니, 나 옛날에 강남 그 헌팅 술집 같은 느낌의 그냥 일반 소주집 있잖아.
응, 응.
유명한데 세 글자짜리. 거기를 갔어. 근데 이제 같이 간 애들이 CD랑 갔단 말이야. 그러니까 CD 애들, CD가 뭐냐면 크로스드레스라고 이제 트랜스젠더로 데뷔하기 전 애들을 CD라고 하잖아요. 근데 CD가 되면은 이게 잠깐 이렇게 뽕에 빠져. 뽕에 어떤 뽕이 빠지냐면 난 이뻐. 난 여자야. 이게 또 있어요. 이제 근데 그러다가 이제 준비하면서 이제 젠더 논란들이랑 비교당하면서 이제 슬슬 아 내가 더 이뻐져야 되겠구나 이러면서 되는데 그 CD 애들이 이제 뽕이 차갖고 이제 나한테 이제 그러는 거야.
뭐.
우리 강남 가서 남자 헌팅하고 놀자 이러는데 누가 봐도 이제 CD잖아. 여기 수염 자국도 면 제모를 안 해갖고 여기 회색인데 우리 한번 거기서 한번 놀자 이러고 이제 갔어. 갔는데 아무도 우리 테이블한테 말도 안 걸고 그리고 약간 우리를 약간 이렇게 피할 변태들끼리 왔다는 그런 뉘앙스로 막 다 이래. 그리고 이제 요새 일반들은 또 알잖아. 그 젠더랑 CD랑도 어느 정도 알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CD를 여장 남자로 생각을 하고 젠더는 이제 젠더 이렇게 보는데 저쪽 테이블에서 자꾸 변태 변태 새끼들 막 이러는 거야.
응.
여자애들 어떤 단발머리 여자분이 엄청 이뻐. 저 변태 새끼들 아니야? 쟤네 왜 저래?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이제 안 들었음. 처음에는 이제 얘네들도 이제 깡따구가 세니까 예뻐서 질투하네. 그 뽕 있잖아.
어, 아 맞아 맞아.
CD만에. 전혀는 내가 이뻐갖고 질투 남자 뺏길까봐 무섭나 보지?
아, 아,
막 이지랄해. 근데 이제 또 그러다가 이제 여기 테이블에서도 그러고 저쪽 테이블에서 그러고 이제 민망하니까 이제 우리가 내가 이제 정신 차리고 나가자. 여기 우리가 꼴값 떨 때는 아닌 것 같아. 이러고 이제 그 CD 애들 데리고 나갔어. 나갔는데 이제 나가다가 이제 우리가 다른 술집을 갔다? 다른 술집 가갖고 이제 아가리 딱 치고 조용히 먹었어 우리끼리. 그리고 나가갖고 아우 그래도 아직까지 팔릴 정도는 아닌가 봐 우리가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, 그럼요 아직 수염 자국이 있으시잖아요. 그래갖고 이제 다리 알도 이만해요. 그래갖고 나가갖고 이제 가는데 이제 그 헌팅 술집에서 우리 씹었던 여자애들이랑 남자애가 걸어오는 거야.
어.
우리는 이렇게 가고 걔네는 이제 이렇게 가는데 이제 거기 이제 덩치 큰 남자가 있는데 야! 너가 말했던 변태 새끼들 지나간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랬더니 이제 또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그 또 내 주변 CD 친구가 뭐라고요? 또 이렇게 되니까 나는 태어나서 건달 같은 애한테 두들겨 맞을 뻔한 게 그때가 처음이야 진짜.
뭐라고 해야 돼? 여자애들이 지랄하기, 여자애들이 한마디 막 하잖아.
어.
응? 얘 너는 뭐야? 넌 젠더도 아니고 뭐야? 변태 아니야? 막 이래 여자애가. 그러면 얘 우리 젠더거든? 막 이렇게 되는 거야. 싸우는데 남자애가 갑자기 멱살을 탁 잡는 거야. 그 시기를. 근데 그거 알아? 너무 세게 잡으면 컥 소리 나는 거 알아?
어.
탁 잡는데 그 남자 목소리를 어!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근데 그 건달도 잡고 웃겼나 봐. 이러다가 가라 이래갖고 이제 아, 네 감사합니다. 우리
가라.
가라 이러면 네 이러고 가자 가자 이러면 아 씨발 재수없어 이러면서 가고. 어.